그래서 지금 상황을 한번 보시면 상해 부동산이 요 시기는 이천십 년에서 십사 년도예요. 이때의 부동산 가격을 보면은 이만, 예를 들어서 이만 위안 정도대에 이렇게 시작을 했던 게 이천십사 년도에 이게 아마 평균 가격인 것 같은데요. 이 시간이 거의 한 삼만 원대까지 막 이렇게 평균 가격이 갔었어요. 그러다가 띠왕이 한참 막 출현하던 그 시기에는 얼마까지 갔습니까? 이게 거의 이만 원도 안 됐던 금액들이 지금 오만 원, 뭐 오만 원, 거의 육만 원까지 갈 정도의 이런 그 집값들이 상승을 한 거죠. 띠왕 시대가 가장 급격하게 상승을 했고, 그러다가 어, 좀 멈췄어요. 그러다가 많이 떨어졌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았어요. 지금 거의 이제 관망세 정도로 해서 지금 가격대는 얼추 안정세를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어, 방은 거주를 위한 것이지 투자를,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시대를 뜻하는 거예요. 이거는 상해 통계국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그래서 띠왕 시절의 칭푸를 보시면 칭푸가 그 시절에 소추왕이라는 것이 사만 원 가까이의 판매가 나왔다고, 그, 그 띠왕, 그러니까 당, 토지 단가가 거의 한 삼만 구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다고 얘기를 했고요. 쫑나는 삼만 원대, 그 다음에 삐꾸이 위에는 삼만 원대, 거조오빠는 삼만 칠천 원대에 구매를 본인들이 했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 안에도 이분들이 약간 계산을 할 때에 약간 편법을 많이 썼어요. 거의 이제 한 이십 퍼센트 내에서 본인들이 이 토지 단가를 약간 변형된 방법으로 이렇게 공개를 하기도 했는데, 실제적으로는 소추왕이 한 삼만 원, 삼만 이천 원대에 땅을 구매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제일 이제 그 근처에서 제일 높게 형성이 된 금액대가 아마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그 정도대였던 것 같거든요. 이것들이 전부 다 띠왕인 자리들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서 어 여기에 그 우리가 예를 들어서 썼는데 오만 육천 원이 coming soon, 이거는 뭐냐면 요런 소추왕 같은 집이 여기 나중에 판매가 나온다면 이 금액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손익분기를 계산하면 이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게 어떻게 됐는지는 좀 이따 또 나옵니다. 그래서 칭푸는 어, 삼만 팔천 원 정도에 나왔던 그 띠왕이 육만 원 정도는 나와야 되는 시기가 온다. 이거는 이제 그때 한참 막 띠왕이 얼마에 사서 얼마에 나중에 판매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고, 근데 실제로는 이, 그 규제가 있은 후에 이천십칠 년도에 경매가가 어떻게 됐냐 보시면 딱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대에 땅이 분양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집들, 이렇게 땅을 받은 집들이 분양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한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대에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당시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 때는 그러면 이 시기에 규제를 했으니까 나는 구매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정책이 왔기 때문에 부동산을 구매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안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당시에 뜻하지 않게 행운이 왔다 그래서 우리가 비준을 좀 싸게 받았던 매물들이 갑자기 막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쌀 때 우리가 구매를 또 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높은 가격의 비준을 받았는데 일단 무조건 판매를 해야 되는 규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방법이 없이 판매를 했던 그런 상품들을 저희가 당시에 이제 많이 추천을 했고요. 어, 네. 그래서 여기에서 또 더더군다나 이제 어떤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다음에도 계속 투자를 이렇게 그 땅을 샀기 때문에 이런 개발상들은 사실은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앞에서 조금 더 땅을 싸게 샀으니까 뒤에서 좀 비싸게 사도 이윤이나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나기 때문에 크게 부동, 그 개발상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물건들, 특히 소추항이나 신청들을 저희가 많이 소개를 했었고요. 국가에서는 이 방향을 원한 거죠. 어, 이천십오 년도에 어, 그 띠왕인 그런 집들은 이천십칠 년도에 시세가 될 거다. 거기에 맞춰라. 그리고 이, 보통 한 이 년 정도 걸리잖아요, 집을 짓는 게. 그러면 이천십육 년도에 분양을 제일 높은 가격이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집값이 될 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당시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어, 그 띠왕의 집값을 이천십육 년도에 집값이 너무 일찍 반영이 돼서 사-, 그 막 판매가 되고 막 하니까 그래서 국가가 규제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지금은 이천십육 년도에 띠왕들의 가격이 이천십팔 년도의 가격으로 형성이 됐고요. 또 이천십팔 년에 또 이렇게 띠왕이 나왔던 것들은 또 지금 시기에 가격이 반영이 되겠죠. 근데 그 후로는 띠왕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국가에서 혹시라도 너무 높은 가격으로 구매를 했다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토지들을 이제 국가와 연관된 그런 이제 개발상에다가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이 건강하게 지금 상해가 또 잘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 하한제에서 가격을 이렇게 투명하게 또 진행을 해, 하면서 오 퍼센트 이내로는 절대로 더 가격을 다운도 못하게 했어요. 그래야 이제 개발상들은 빨리 팔려고 사실은 가격을 낮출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아예 못하게 한 거죠. 옛날에는 분양가가 만 원 이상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런 것들을 아예 못하게 했고요. 어, 당시에 여기에 칭푸에서 그 띠왕들이 뭐 삼만 삼천 원, 삼만 구천 원짜리가 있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어, 이렇게 나와, 이렇게 된 집들이 거의 육만 원 정도에 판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국가 규제 때문에 결국은 한 사만 원대에 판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품들을 우리가 사자 이렇게 하면서 그동안 판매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분양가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런 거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최근에 어, 거조바 롱추앙 거기는 지금 현재 아까 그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제 가장 거기가 이제 띠왕이었던 자리였는데, 거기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에 분양을 했는데 어 이제 평균 한 사만 원, 사만 삼천 원대에 팔았고 지금 현재 아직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다 팔렸대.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팔았다 그러고, 신청 이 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신청은 보니까 제가 다 조사해 보니까 가격을 굉장히 싸게 땅을 샀더라고요. 그나마 만 팔천 원에 사서 사만 이천 원에 팔았으니까 거의 여기는 이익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제 여기는 이제 열 번째 지하철역 근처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롱추앙 같은 경우는 삼만 원에 땅을 산 거예요. 그래서 사만 오천 원 정도에 판매를 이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여기하고 여기 소추앙인데요. 소추앙도 보면은 이만 원대에 분양을 한 것들을 사만 원에 팔면서 분양률이 팔십일 퍼센트고, 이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만 칠천 원에 샀던 것들을 사만 원에 판매를 하면서 지금은 평균 가격들이 한 사만 원에서 한 사만 오천 원 그 정도 선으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땅을 싸게 샀던 팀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그 개발상들은 이익이 좀 많이 좀 적었겠죠. 그리고 거조바 또 리청 그 약간 그 아홉 번째 지하철역에서 위로 조금 올라가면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도 어 여기는 좀 싸게 샀더라고요. 땅을 만 이천 원 정도에 사서 사만 이천 원 정도에 판매를 했는데 지금 현재 여기도 분양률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여기는 이제 아파트별로 가격 변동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요거는, 어, 이제 저거예요. 그 땅 토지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집을 판매를 얼마나 했는지에 대한 거고, 이거는 지금 현재, 어, 중고 아파트를 팔았을 때 얼마가 되는지에 대한 거예요. 여기는 롱추앙 시홍차오 이하오인데요. 여기는 이만 원대에 사서 사만 위안 정도에 판매가 됐고, 그 얼소는 사만 사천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헝따인데요. 헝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싸게 샀네요. 땅을 싸게 샀고, 이게 금액이 삼만 이천 원대부터 이제 판매를 시작했는데 아직 여기가 사만 원까지 올라가지를 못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이 헝따 자체도 프로젝트도 좀 크기도 한데 지금 지하철 역세권, 지하철 역세권에 있는 집들이 아직 집값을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밖에는 안 됐기 때문에 여기가 원래 맨 처음 팔 때도 그 지하철 역세권보다 한 평방당 한 만 원 정도 쌌었거든요. 그리고 사는 거주하는 것들이 또 굉장히 쾌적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쪽을 구매를 하셨는데 아직 이 주변에 얼소에 대한 것들이 조금 더 이렇게 형성이 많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금액대가 많이 안 올랐는데, 여기가 금액대가 오르려면 아마 지하철역 근처가 거의 이제 판매되는 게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야 그 다음부터 이쪽이 집값이 좀 오를 거라고 봐요. 근데 쾌적해서 살기에는 정말 좋은 동네입니다.
여기는 이 초록색은 아까 얼소 가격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삼 개월 동안의 평균 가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삼만 육천 원. 그리고 평균 가격 중에서 제일 높은 가격이 삼만 육천 원대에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얼소가 삼만 육천 원이면, 어, 사실은 이제 세금이나 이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돈이 더 비싸다고 봐야 되겠죠. 따파 같은 경우도 만 이천 원에 땅을 사가지고 이만 칠천 원부터 구매를 하셨고, 따파를 사셨던 분들의 시기가 제일 빨랐었는데요. 그분들은 지금 전부 다 집값들이 한 사만 원 가까이 올랐으니까 아마 좀 판매를 하시는 것도 만약에 돈이 필요하셔서 딴 데로 옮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판매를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조바 루이청 많이 사셨는데 여기도 만 이천 원대의 땅을 사서 삼만 삼천 원, 사만 원 왔다 갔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추항 일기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는 사만 이천, 사만 이천 원 정도 중고 아파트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쫑나는 지금 어 이제 이만 이천 원대 맨 첫, 첫 분양은 아마 이만 이천 원, 삼천 원대 분양을 했나 봐요. 그러다가 지금은 사만 삼천 원 정도, 사만 사천 원 이렇게 지금 거래되고 있는 것 같고, 똥뚜 같은 경우는 어 사만 원대에, 근데 사실은 똥뚜도 이렇게 보니까 땅을 되게 싸게 샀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거기에 이제 상업용 동-, 용지도 많이 이렇게 가지고 있고, 그런데 일단 집값을 사만 원 정도 하다가 지금은 삼만 구천 원, 뭐 사만 원 요 사이에 지금 판매가 되나 본데, 어, 똥뚜 같은 경우는 이제 어쩌면은 이제 우리 저희 고객들도 좀 여러 고민을 하셨는데 위치적이라, 위치나 이런 것들은 다 좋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다 잘 가지고 계시면 저는 상당히 집값이 많이 오를 수 있는 지역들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신청도 이렇고요. 시대 공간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좀 보려고 그러면 이것을 조금 유심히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토지 단가가 이게 이천십오 년이고요. 얘가 지금 이천이십 년도예요. 그러면 제가 볼게요. 분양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분양가가, 어, 이천십오 년도에 요만큼 와 있다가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이천십육 년도에. 그러다가 좀 떨어졌어요. 그러나 아예 밑바닥까지는 아닌데 약간 떨어졌던 게 이제 정책들이 나왔을 때 좀 떨어졌겠죠. 그리고는 다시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지금 분양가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없고 지금 현재는 이제 거의 사만 원에서는 더 이상 내려오지 않고 위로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를 앞으로 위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현재 토지 가격이 밑에 있던 것들이 지금 굉장히 조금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최근 들어서 그 칭푸 쪽에 토지 단가를 판매를 했던 것들이 여태까지 최근 들어서 판매했던 금액 중에 최고가를 쳤다고 해요. 삼만 원보다는 약간 아래이긴 하던데 그래도 지금 토지 단가들이 꾸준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고, 할증률 아까 얘기했던 첫 경매가에서 증가하는 이런 그 비율도 굉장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토지 경매가 칭푸에, 칭푸가 있네요. 맨, 맨 처음 이천십육 년도에 예를 들어 만 오천 원 정도를 했다면 제일 비쌀 때는 삼만 이천 원 정도에 판매를 그 토지, 토지값이 삼만 이천 원이 됐다가 진짜 떨어졌을 때는 만 오천 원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지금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대까지 다시 회복이 돼서 지금의 분위기는 상승하는 분위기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할증률. 그 원 금액에 얼마나 더 그 입찰이 될 때 얼마나 더 할인, 더 증가가 됐는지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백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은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원래는 영도 있었어요. 근데 사십 퍼센트까지 가면서 지금의 분위기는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정리를 해보면 어, 우리가 구매를 했던 게 그냥 구매를 했던 게 아니라 상하이 마스터 플랜에 따라 신도시로 저희가 간 거거든요. 그리고 그게 수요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문제가 됐던 게 아니라 정책으로 지금 규제를 했고, 그 다음에 개발상들을 못, 그, 더 이익을 못 주게 하면서 결국은 이제 분양을 싸게 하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그 분양시장 말고 중고시장에도 영향을 준 거죠. 분양이 싸게 나오니까 옆에 있는 중고시장은 이제 집값을 올릴, 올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죠. 아마 집값이 상승하려면은 거기 주변에 있는 몇 개의 아파트들이 좀 판매를 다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중고시장으로 넘어가면 그거는 국가에서 규제를 할 수가 없어요. 분양을 해서 개발상을 잡아야만 집값이 안정이 되는데 개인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구입했던 분들은 다 좀 싸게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거뒀기 때문에 뭐 좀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판매를 하시는 것들도 고려를 하신다면 생각해도 되고요. 이천십칠 년 그 정책 이후에 구매하셨던 분들은 아직은 집값이 안 올랐고 지금은 장기간 관망 추세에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앞으로는 분위기나 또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회복 속도는 좀 빨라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옛날에도 할 때 띠왕 시대가 이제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는 점점 가, 가면서 집값이 막 두 배, 세 배 오르는 것들은 지금 어쩌면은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저, 그래도 이렇게 비교해 보면 칭푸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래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상승 속도가 좀 평균보다는 더 좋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집값이 안 오르고 있는 거는 상해 전체가 문제인 거지 칭푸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어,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집값이 변동이 된 게 아니라 정책에 의해서 변동이 됐다라는 거. 그래서 대신 그거를 어, 분양가를 통제를 하니까 거래가 이제 중고 아파트들이 가격이 안 오르는 건데 이것들이 중고 시장으로 넘어가면 가격들이 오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내용을 제가 이렇게 좀 썼고요. 개발상들이 편법도 많이 쓰고 그랬던 것들이 좀 안정이 됐기 때문에 시장은 굉장히 건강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그 중국도 그 부동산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근데 집값은 많이는 안 올랐지만 급매로 나왔던 것들은 거의 다 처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상승 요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네. 결국은 이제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에 분양주택이 아직 판매가 다 안 됐던 것들을 다 판매를 하면서 지금 보니까 아까 분석한 거 보니까 판매가 거의 다 완료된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고 나면 중고주택의 장점들이 다시 한번, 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부동산이 이게 궁금하시잖아요. 아마 이제 정부의 재정 정책 때문에 이제 그 금융권에 돈이 많이 풀릴 건데 그게 어디로 갈 것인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큰 변화는 이 세 가지예요. 일단 첫째, 토지 경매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아까 토지 원 토지가에서 증가되는 그 경매 가격이 할증률이 높아졌다는 거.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토지 거래가 실제로 되는 것들이 상승됐다라는 거. 이 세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아마 개발상들이 한동안 토지를 많이 사지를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사실은 나중에는 더 그 수요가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기를 또 잘 견뎌야 되겠죠? 네, 그래서 네, 요 내용은 네, 이렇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한 삼 개월 정도는 이제 그 최근 삼 개월 동안은 이제 띠왕이라는 말이 또 다시 재등장하고 있어요. 근데 옛날만큼 그렇게 아주 비싼 금액으로 되지는 않지만 지금 그런, 어, 옛날 띠왕 시대에 버금가는 토지들이 지금 현재 가격을 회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맺은말 알려드릴게요. 일단 부동산은 거주를 위한 것이지 투기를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한 분의 이야기 때문에 모든 시장들이 다 멈추고 옛날 시장으로 돌아간 거예요. 급브레이크를 밟고 강제 유턴이 된 건데, 사실은 이런 시장에 어떻게 시장이 내상을 입었다고 봐야 되는데 이게 회복이 되는 데는 사실은 한 삼, 사 년 정도 지금 현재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회복이 되고 있는데, 어, 이런 이제 자유 경제, 시장 경제에다가 지금 현재 이 강력한 정부가 개입이 됐는데 아마 이런 수요들이, 어, 계속 이렇게 묻혀 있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부동산과 연관된 모든 금액들이 다 올랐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두려워하지 않고 투자를 하셨잖아요. 근데 그 투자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투자를 했던 분들이 집값이 오르는 거예요. 아까도 보여드렸잖아요. 서한 같은 경우도 남들이 투자 안 할 때 투자를 한 거죠. 그때는 막 골치 아파 했는데 지금 세 배, 네 배, 어떤 분은 다섯 배 오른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참아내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어 이제 한국이 집값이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시기는 이건 내가 잘못 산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중국은 사실은 세금이라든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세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그 한국보다 더 그 세금에, 세금에 대한 게 적고요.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셨을 때 어, 그 이제 집값이 올라가거나 할 때 많이 올라가잖아요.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꺾은선 그래프 아시죠? 집값이 떨어져도 조금밖에 안 떨어져요. 계속 상승 곡선으로 가는데 물론 뭐 계속 올라가지는 않겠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사셨던 금액은 최소한 거의 그 개발상들이 손익분기점에서 구매를 하셨던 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잘 참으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제 원래 오, 육만 원에 나오려고 했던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삼, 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하셨었는데 앞으로는 어, 또 그 원래 예상했던 오, 육만 원 정도의 금액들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까지 잘 참으셔야 돼요. 그리고 어, 저는 이제 맨 마지막에 우리 시장 분석팀이 이 얘기를 꼭 전해달라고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 정부의 재정 정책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 돈이 풀리는데 어디로 갈 것인가? 토지 경매 할증률도 올라가고 긍정적인 신호가 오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돈입니다. 데이터를 저희들이 잘 모아서 여러분들께 앞으로 좋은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전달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마지막을 이 말씀으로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던 그 시기는 사실은 용기 있게 투자를 했던 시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를 생각하면 국부를 창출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 누가 그때 그 시기에 집을 투자를 했겠어요. 기다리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아마 대출도 높고 그래서 이제 더 많은 힘든 시간들을 견디고 있었을지 모르는데 중국에서 되게 기쁨을 가졌던 분들은 대부분 그런 시절들을 다 겪으셨던 분들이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런 아까 제가 맨 처음 보여드렸던 처음 집을 구매했다가 여덟 배, 아홉 배 했던 그런 시간들까지는 안 가더라도 적어도 한 두세 배 정도의 투자 수익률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들 잘 참으시고요. 절대 중간에 판매하려고 손해보면서 던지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 대출이 만약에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런 경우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는 저희 또 직원들과 잘 상담을 해서 꼭 좋은 성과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우리 칭푸 분석한 부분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상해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